택배요.
안녕하세요.
친구 둘이서 게임을 하고 있군요.
저는 성준TV의 성준입니다.
개빡쳐 보이는 야코의 표정에 반해 양양이의 표정이 여유로워 보입니다.
자, 오늘은 야코랑 그냥 해볼 건데요.
양양이가 야코를 찜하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뭘 해볼까요?
한번 무슨 일인지 알아볼까요?
저 오늘 어려운 거 해볼 거거든요. 근데 착각만 양파, 약반 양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어. 사랑해, 귀여워, 아름다워. 조그맣고 너무너무 귀여워. 이름 지을게 양팡이.
잠깐만요. 자, 이게 처음에 제가 이거 원래 밑으로 잡진 않는데 저 위로 잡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잘 못했나 봅니다.
알겠어. 사랑해, 귀여워, 아름다워.
잠깐만. 이게 처음부터 어느 쪽으로 가는? <laughs> 오케이, 저 이제 잘 알았습니다.
알겠어. 사랑해, 귀여워, 아름다워. 조그맣고 너무너무 귀여워. 이름 지을게 양팡이.
아니, 왜 이번 이쪽으로?
우럭 우럭 달아나거라. 넌 너무 사랑스러워. 난 네가 너무 좋아. 갈 때도 메이플을 할 때도 함께 있자.
아니, 뭐야 이거? 뭐 한번 해볼까요, 오늘은? 오늘의 노래 뭐 있지? 세상에는 맛있는 게 너무 많아. 해볼게요. 야코로, 그 다음에 보통.
인간의 3대 욕구 식욕, 어떤 것을 먹어야 포만감 생길까? 세상엔 너무 많아 댓글.
잠깐만. 아니, 뭐야 이거? 노래, 이름이 왜 이래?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쉬움하기 쉬운데.
인간의
아니, 근데 제가 지금 촬영 시각이 한 7시 정도 되는데, 제가 지금 만든 점수가 266입니다.
3대 욕구 식욕, 어떤 것을 먹어야 포만감 생길까? 세상엔 너무 많아 댓글 맛들이. 정면에는 빛깔 좋은 소떡소떡, 왼쪽엔 흑임자 마카롱이 영롱하게 빛난다. 아니, 오른쪽엔 화려한 조명 아래 닭강정이, 오른쪽엔 존맛탱 방울우가. 모든 것을 내 입으로 관광 보내고 싶지만 내가 주어진 돈은 오직 5,000원이다.
자,
닭꼬치를 제외하고 모두에게 작별 인사를 눈물을 머금고 외쳐본다.
가만히 있고.
피카츄 너희
제가 가장 싫어하는 게 땅에서 솟아오르는 거랑
눈꽃이
그 하늘에 떨어지는 겁니다.
너희 미안해.
그건 예상을 못해요.
인간의 3대 욕구 식욕. 어떤 것을 먹어야 포만감 생길까? 세상엔 너무 많아 개꿀맛들이. 정면에는 빛깔 좋은 소떡소떡, 왼쪽엔 흑임자 마카롱이 영롱하게 빛난다.
하나 놓쳤습니다.
아니 오른쪽엔 화려한 조명 아래 닭강정이, 또 오른쪽엔 존맛탱 방울우가. 모든 것을 내 입으로 관광 보내고 싶지만 내게 주어진 돈은 오직 5,000원이다. 닭꼬치를 제외하고 모두에게 작별 인사를 눈물을 머금고 외쳐본다. 소떡소떡 피카츄 너희 먹지 못해 미안해. 눈꽃이 누텔라 페페.
아, 하나 놓쳤습니다. 아, 왜 아직도 266이지? 하몽, 하몽, 하몽. 아, 잠깐만. 하몽 넣어줘.
조금 자다 일어나서 시간 보니 7시라 다시 알람 6시로 맞춘 후에 스르르륵 일어나서 시계를 보니 아니 씨발 12시가 돼버렸다. 근데 1시간.
무료. 무료. 손질하고 싶진 않은데, 근데. 불 좀 꺼줘 해보겠습니다.
야야야야 일로 와봐. 큰일 났어. 제발 제발 홀롤롤로 아니니마 한 번만 와보세요.
왜 이 자식아.
왜냐하면 불 좀 꺼줘. 아, 진짜 싹 큰일 났다. 어떡하냐.
이번엔 또 왜?
왜냐하면 목말라 물 좀 떠다줘. 잠이 하나 다시 불 켜줘. 아니다 다시 불 끄고 문 닫아줘. 아니다 그냥 그 시간 28분에 와서 다시 불을 야무지게 끄고 돌아가. 왜 그렇게 서있니? 혹시 화가 났니?
3초간 수동주중이네 봉이 날까 말까 진심 고민해.
아,
왜 이 자식아.
왜냐하면 수면 양말 좀 갖다 줘. 야! 이리 와봐 급해.
너도 시켜먹으려고 하는 이번엔 또 왜?
왜냐하면 그냥 심심해서 불렀어. 잠이 오네 다시 불 꺼줘. 그리고 보일러 식사도 맞춰줘. 그리고 쾌적하게 꿀잠을 잘 수 있게 공기청정기를 채는 것들 잊지 마. 왜 그렇게 서있니? 혹시 화가 났니?
감초 같은 엄지둥이 멘붕이 날까 말까 진심 고민해.
자, 다 끝났죠? 싱글 달성. 너무 빨랐나?
일로 와봐. 큰일 났어. 제발 제발 홀롤롤로 아니니마 한 번만 와보세요.
왜 이 자식아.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2024년 여러분은 밈을 얼마나 알고 2024년 여러분은 밈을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네 얼굴만큼 한번 테스트 해보시죠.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난 대학 시절 묵찌빠를 전공했단 사실. 맘에 탕탕 후루루루루루 야래 야래 못 말리는 아가씨. 부기부기 뱀뱀 Let's go party party boom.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봐. 티라미수 케이크 페트로 페트로 빼빼 정상화 해줬잖아. 랜덤 게임 아파트 아파트 이루니 이건 있지 알았어. 물고기 완전 lucky 비키잖아. 괜찮아 괜찮아 딩딩딩딩 야코 감성 모르면 나가라. 왜 못해?
아니면 차동이.
Around the world, around the world. 3, 2,
아바 기다리 지비지비 자바 자바 유유유유유유유 내기레 움퍼.
나야 들기름 물고기 완전 lucky 비키잖아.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은 밈을 얼마나 아시나요? 네 얼굴만큼. 저 자식이 아까부터 진짜.
자, 됐고요. 아, 이거 진짜 처음으로 깨보네. 이번 영상은 처음으로 깨봅니다.
2024년 여러분은 밈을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네 얼굴만큼 한번 테스트 해보시죠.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난
알겠어.
이건 좀 어렵고.
사랑해. 귀여워. 아름다워.
죽어라 죽어라. 딱 맞아 떨어져서 기분 좋은 일.
몰루.
소문이 사실이었나 보군. 야코야, 너 괜찮아? 무슨 일이 있던 거야?
이거 잘 깔아타임입니다.
1 더하기 1이 뭐야? 아주 심각하구만. 극혐이야. 한국말 못 알아들어? Then we will speak English for you. 너희 어머니 존함은 어떻게 되시지? 어디 한번 몰루라 말해봐라.
몰루 몰루 난 아무것도 몰루. 담배를 피우고 잠시 휴식하고 싶어. 내게 아무것도 묻지 마. 모든 인생의 물음표에서 잠깐 벗어나고 싶을 뿐. 나는 몰루. 이게 내 좌뇌 상태야. 이게 내 우뇌 상태야. 이게 내 전두엽 상태야. 이야, 이야. 몰루 몰루.
계속해서 네 녀석이 몰루몰루 거리면서 얼빵하게 표정 짓고 네 맘대로 말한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냥 냅둬야 하는지 나는 몰루 몰루. 계속 네가 이 상태면 너의 채널을 뺏어서 빨간 내 바꿔버리고 싶지만 네 계정의 비밀번호 나는 몰루 몰루.
챔스는 내자 이 생각입니다.
게임 달성. 잠깐만.
자, 어쨌든
뭐 할까요?
쏟은 그 순간 욕하는 애 진이가 있던 그 순간 전 여자친구를 마주친 그 순간.
아, 얘 이름이 뭐였지?
이거 진짜 재밌는 아니나? 막장 드라마는 너무 어렵고.
처음부터 보지 말았어야 했다. 말로만 듣던 막장 드라마 저걸 본지 5분밖에 안 지났는데 혀가
네, 9분 지났죠. 아이, 미래의 나에게 해봐야겠습니다. 아, 제가 이거 야코를 생각 많았는데 제 친구가 예전에 그 닌닌과 비행 사이를 깼다고 해서요.
미안하단 말밖에 할 말이 없어.
아, 근데 그거 엄청 어렵지 않습니까?
어제 저녁 땡땡 백화점을 가지 말았어야 했어. 게임 콘솔 리미티드 에디션 당장 살 돈 없어 망설이긴 했지만
아, 근데 그 친구도 못 깬 게 있었습니다. 바로 막장 드라마 송.
충동적으로 내 카드 긁어버려서 맞아, 다음 달 네가는 카드값에 청구될 거야. 이미 긁어버린 날 탓하지만 나는 과거의 너니까 조금만 덜 먹고 절약하고 그달을 살아. 치킨은 안 돼. 나중에 많이 시켜 먹도록 해. 전기세도 아끼고 수도세도 아껴야 해.
이럴 필요가 있나요?
물론 지금 나 말고 미래의 나인 네가 해야 할 일이야. 할부로 긁었어. 그 다음 달에 또 다른 나에게도 미안해. 게임 콘솔 리미티드 에디션 꼭 사고 싶었어. 난 미안해. 카드값 부탁할게 미래의 나에게.
이거 해봤습니다. 궁금해서. 자, 이제 아, 뭐야? 실패네요. 아, 이거 맵 부시면 너무 어렵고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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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고 뭐 다 어렵네 그냥.
친구야 브론즈 친구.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택배요. 어? 이거 뭐야?
야코야, 이거 내가
이거 야코로.
택배요. 어? 이거 뭐야? 택배요. 어? 이거 뭐야?
야코야, 이거 내가 만든 보안 테스트용 노트북인데 한번 사용해봐. 네 거 야야쪽 아이디로 로그인해서 쓰면 됨.
한번 켜볼까? 엥? 바로 로그인 창이네.
비밀번호가 틀렸습니다.
어?
자동 입력 방지 문자를 입력하세요.
됐다.
당신이 로봇인지 아닌지 확인합니다. 다음 중 아메리카노를 고르세요.
이건가? 일단 이거 그리고 이거 저것도 이건 뭐지 사탕인가?
삑 틀렸습니다. 제로콜라를 골랐습니다. 처음부터 시도하세요.
어떻게 하냐고.
당신의 초등학교 좋아하는 가수를
쉽습니다. 생각보다. 잠깐만, 이거 뭐야?
입력. 당신은 야코가 맞습니까?
맞다고.
5334 곱하기 264는 시간 초과.
아니 이거 잠시만. 왔다.
추억의 장소는 이 기기를 아십니까? 핸드폰 인증을 하세요.
쉽습니다.
미치겠다.
픽 로그인에 실패했습니다.
사실 저도 마스터는 못했지만.
처음부터 다시 시도하세요. 보안이 강화됩니다.
뭐야?
똑바로 서 있는 물체를 찾으세요.
이건가?
틀렸습니다.
야!
신호등에 해당하는 타일을 고르세요.
애매한데.
60초 남았습니다.
빨리빨리 기타일도 신호등이나 쳐야 하나. 아 몰라, 일단은 빨리빨리 골라. 선택.
삑 틀렸습니다.
야!
당신의 직업, 싫어하는 음식, 당신은 야코가 맞.
네. 더 이상 마스터 불가능하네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 만나겠습니다.
징기롭다.
안녕.